안녕하세요. 왕손아줌마 파시다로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딸기의 계절이 왔습니다. 요즘에는 정말 재배 기술이 너무 발달을 해가지고요, 거의 십일월 말부터 봄까지는 이 맛있는 딸기를 즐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예쁜 게 예쁜 짓만 한다고 제가 늘 듣는 말이거든요. 딸기는 정말 어디다 갖다 놔도 너무 그냥 딸기가 다 합니다. 케이크에 올려놔도 타르트에 올려놔도 샐러드에 올려놔도 너무 예쁘고 맛있는 게 딸기인데요. 그 맛있는 딸기를 더더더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딸기 스프링 샐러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딸기 샐러드에 들어가는 이제 드레싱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정말 여러 번의 시도 끝에 탄생된 정말 끝내주는 드레싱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논하셨어요. <laughs> 자, 제가 일단은 이렇게 생딸기가 들어가요, 드레싱에. 그래서 요거는 너무 이제 잘게 썰게 되면은 나중에 이렇게 씹히는 맛이 없기 때문에 저는 살짝 이렇게 두껍게 큼직큼직하게 썰어가지고 나중에 좀 씹힐 수 있게 그렇게 이렇게 드레싱에 들어가는 거일수록 좀 신선하고 아주 상태가 좋은 거예요, 여러분. 얘가 막 나중에 갈아진다고 이상한 거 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지금 집에서 만든 수제 요거트예요. 수제 요거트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수제 요거트. 만약에 적양파가 있다 그러면은 그냥, 그냥 들어가셔도 돼요. 적양파는 그냥 들어가도 되는데 만약에 그게 없다, 저도 아침에 마트에 갔는데 적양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 흰 양파 같은 경우에는 어, 물에다가 살짝 담갔다가 꼭 짜가지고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뭐 많이 들어가지는 않고요. 자, 이렇게 양파. 그리고 어, 여기에 지금 이게 하나의 팁입니다. 딸기 이 드레싱에는 연유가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이게 제가 정말 백 번도 넘게 실험을 해본 결과 이걸 찾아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요거는 이제 메이플 시럽이나 아니면은 꿀, 꿀 넣으셔도 돼요. 아니면 메이플 시럽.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사과 식초. 그냥 일반 식초 아니고 양조 아니고 사과 식초예요. 설탕이 아주 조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어, 딸기가 너무 안 달아 그러면 요거보다 조금 많이 넣으셔야 되고요. 딸기가 너무 달다 그러면 생략하셔도 돼요. 요거는 이제 단맛을 조금 더 배가시킬 수 있는 소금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짜라고 넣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거는 지금 올리브유하고 레몬즙인데 요거는 지금 넣지 않습니다. 요건 마지막에 라스트 미닛에 딱 서빙하기 직전에 넣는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넣고 냉장고에 차갑게 두시면 돼요. 그래서 딱 서빙할 때 요거 두 개를 확 섞어 가지고 넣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지금 봐 보시면은 입자가 그냥 거의 이렇게 딸기 입자가 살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냉장고에 차갑게 식혀 놓겠습니다. 어, 딸기 샐러드를 만들 때 가장 주의하셔야 될 게 딸기 세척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그 먼지도 많고요. 또 이렇게 솜털 같은 것도 되게 많고 그러기 때문에 잘 세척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얘를 그냥 빡빡 문댈 수 없잖아요. 그죠? 살살 다뤄야 되거든요. 가장 좋은 방법은 물 일 리터에 베이킹소다 한 테이블스푼 요 정도 분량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잘 풀어서 이 딸기를 잘 담궜다가, 이게 또 이제 수용성 비타민이 녹아내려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딱 삼십 초, 삼십 초 정도만 있다가 싹 건져내시고, 정말 중요한 거는 헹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삼십 초 만에 건져내서 적어도 세 번, 세 번을 잘 흐르는 물에다가 이렇게 헹구시면은 그 잔류 농약이 거의 다 제거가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이렇게 꼭지를 제거를 하시고, 원하시는 대로 뭐 이렇게 한 번 쓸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두 번 쓸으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딸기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과일이 딸기하고 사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또 아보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애용하는 이 토마토, 방울 토마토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꼭지만 따서, 어, 잘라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거를 아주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맛있는 딸기 샐러드 세팅해 보겠습니다. 세팅이야 뭐 마음대로 원하시는 대로 넣으시면 되는데, 기왕이면 예쁘게 하는 게 더 맛있겠죠, 그죠?
<laughs> 자, 요거는 제가 오늘 그 마트에 갔더니 와일드 루꼴라가 없고요. 그냥 일반 루꼴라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요 샐러드에는 와일드가 더 맛있습니다. 오늘은 없어서 제가 그냥 일반 그냥 그 루꼴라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근데 원하시는 대로 놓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제가 사실은 요거 크리스마스 때 많이 하는 샐러드예요. 크리스마스 때 딸기가 너무 싸고 맛있고 막 그럴 때이기 때문에 거의 그냥 뭐 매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는 이제 보통 이거 말고 많이 쓰는 게 케일 있죠, 케일. 그 케일도 되게 맛있거든요. 그것도, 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있는 거 마트에 가서 그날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걸 쓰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지금 어린잎 채소거든요. 어린잎 채소 조금 올리고, 자, 그리고 이제 요거를, 어, 뭐 양상치나 뭐 아무거나 그런 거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밑에다 좀 이렇게 깔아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원껏 올리시는 거죠. 딸기를, 딸기랑 그다음에 토마토도 좀 올리고, 그래서 많이 수북하게, 예, 정말 풍성하게. 아, 요것들이 아주 또 색깔이 이렇게 또 그냥 컬러풀하게 나와가지고요. 샐러드가 아주 이뻐요. 어, 야채는 얼음물에다가 담갔다가 하시면은 확 살아나서 훨씬 더 신선하고 맛있거든요. 요 정도면은 거의 뭐 크리스마스 파티에 손색 없는 샐러드 아니겠습니까? 치즈 중에 그냥 연성 큐브 치즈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도 되게 잘 어울리지만 저는 직접 만든, 어, 리코타 치즈를 써보겠습니다. 이 리코타 치즈가 정말 이 딸기 샐러드하고 되게 잘 어울려요. 저는 원래 이거를 그냥 빵에다 많이 이렇게 발라 먹는 스타일로 하기 때문에 조금 소프트하게 만들었거든요. 약간 spreadable double하게 이렇게 군데군데 치즈를. 다음에 또 이제 저희는 계란을 좀 좋아하기 때문에 계란을 항상 요 샐러드에 많이 씁니다, 여러분. 요, 요 샐러드에 계란이 참 잘 어울려요. 여기다가 요거는 크랜베리인데 그냥 건 크랜베리는 살짝 지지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한번 부르르 끓여가지고 말랑말랑하게 한 다음에 와인에다가 잠깐 절여놓으면은 아주 소프트하고 풍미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중간에 샐러드 먹을 때 이거 하나 딱 씹으면 굉장히 그 그윽한 그 와인 향이 퍼지면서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쭉 뿌려주시고, 크랜베리, 아우, 와인 냄새 아유 취해. <laughs> 자, 와인 냄새 나는 와인. 아니, 뭐래니, 뭐래니, 뭐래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슬라이스 아몬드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통 아몬드를 쓰셔도 돼요. 그래서 통 아몬드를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꽂아주세요. 잘 보이게. 약간 이렇게 약간 규칙 있게. 쫙 뿌려주면은 보기도 좋잖아요. 그리고 여기다 이제 호두나 아니면 이제 피칸, 피칸을 좀 뿌려주시면 또 아주 고급집니다, 여러분.
당연히 견과류는 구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냥 쓰시면 안 돼요. 당연히 구운 거. 자, 이렇게 해서 아, 세팅이 됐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지요? 자, 여러분, 아까 제가 냉장고에다가 시원하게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 놨거든요. 이제 먹기 직전에 그 레몬즙을 먼저 넣겠습니다. 레몬즙을 넣고요. 이게 올리브유를 넣으시면서 자, 이렇게 먹기 직전에 해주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거품기 조그만 게 없다 그러면은 이 포크, 포크로 막 겁나 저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맛을 보면 어, 너무 맛있어요. 아우, 매일 맛있는 거. 자, 그래서 요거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쭉 뿌려가지고 서빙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서빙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디시를 이렇게 주셔가지고 이렇게 덜어, 덜어서 딸기도, 토마토, 치즈, 또 딸기, 여기다가 이렇게 소스를 짠 뿌려서 먹겠습니다. 음. 이게 이제 브런치로 드실 때는 이렇게, 이것도 이제 일반 치아바타가 아니라 파시다로표 치아바타, 제가 치아바라 이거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빵하고 이렇게 샐러드랑 같이 브루스게타지 뭐예요. 음. 자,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 때 파티 때 이렇게 딸기 좋을 때 하셔가지고 드레싱만 똑똑한 드레싱 하나 있으면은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막 그냥 하셔도 훌륭한 샐러드가 됩니다, 여러분. 게다가 이 딸기가 비타민 C가 되게 많이 들어있고요. 또 이렇게 암 예방, 대장암이나 유방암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면역력에도 좋고, 또 이제 약간 깜빡깜빡 하시는 치매 있으신 분들한테도 좋기 때문에 우리 같은 여성분들 정말 많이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샐러드 만드셔가지고 크리스마스 파티 즐기시기 바랍니다. <laughs> 바이!